아, 아, 안녕하세요, 퓨즈들. 즐거운 일요일 오후입니다.
하하하. 안녕하세요.
다 왔나?
안녕하세요.
어, 다 왔네요.
Hello.
자, 인사드릴까요? 네, 인사드리겠습니다. 둘, 셋.
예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, 온앤오프입니다.
안녕하세요. 온앤오프입니다.
반가워요.
네, 안녕하세요.
아, 자, 오늘은 과연 퓨즈가 될 수 있는지 면접이군요.
아.
네, 온앤오프가 보는 면접입니다.
네.
네, 장난이고요.
예?
퓨즈력 테스트인가요?
그럴 수도.
맞아요.
얼마나 온앤오프에 대해서 잘 알고 있는지 물어보면 안 되겠죠?
예.
아무튼 이렇게 또 입고 또 팬사하는 게 처음인 것 같아요.
정말
그래서 저희도 설레는 마음으로 왔고요. 또 어, 오늘 아시다시피 스페셜 무대가 있기 때문에 또 이따 무대도 많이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예. 오.
어떤, 어떤가요? 현재 뭐 수트 입고 어떠신가요?
사람이 차분해지네요.
네, 그리고 뭔가 되게 오랜만에 이런 느낌의 옷을 입은 것 같아서, 네, 좋네요.
네.
네, 뭔가 어른스러운 느낌이 묻어 있는 만큼 오늘 좀 어른스러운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이션이 형, 그, 어제만 해도 약간 좀 그 영한 느낌이었는데 오늘 한 번에 확 어른이 되었어요.
맞습니다. 오늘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럼 시작해볼까요?
네, 좋아요.
네, 좋습니다.
Let's go!
그럼 시작해보죠.
잠깐만요, 퓨즈들.